자, 계속 이어서 예언과 또 그 축사 그 부분을 계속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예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안다는 것은 사실 그건 굉장히 부족하고 잘못된, 잘못된다는 거, 또 잘못될 수가 있다는 거, 그걸 좀 전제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작정 막 예언에 몰두하게 되면 결국은 어, 많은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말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가까이 나아가는 게 가장 좋고 안전합니다. 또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평생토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잘, 어, 쉽게 얘기하면 말씀으로 잘 정리되고 말씀으로 잘 닦여야 되는데, 어, 우리 한국교회의 특성이 뭐냐면은, 예, 어떤 지나치게 신비적이고, 어, 그런 그 어떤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그 일에 있어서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 강조하는 게 요게 항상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게 에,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여기에 자꾸 몰두하다 보니까 잘못된 성령 운동, 어, 성령 표적, 이적, 여기에 막, 어, 거의 다 가짜예요. 다 가짜입니다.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예, 유튜브 상에 보면은 뭐 기도원 사역한다고 보면은 막 춤추고 오만 쇼를 하고 아주 해괴망측한 짓들을 하는 게 많습니다. 보니까 특히 기도인 사역하는 뭐 성령 치유, 예언, 사역, 축사 거의 대부분 다 사기꾼이에요. 예, 그 사람들은 일단 본인들 자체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하는 사람들이 절대 아닙니다. 보면은 다들 뭐 결국 쇼예요. 쇼입니다. 예, 쇼라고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종교성, 약한 종교성을 이용해 가지고 또 교회, 어떤 교회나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어, 어떤 교리적 토대가 없고 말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가장 이용해 먹기 좋은 사람, 좋으니까 그런 예언, 어, 운, 그런 예언을 통해서 막 뭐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준다, 음? 어떤 성령의 무슨 큰 능력, 표적, 기적, 얼마나 이게 사람들을 속이기 좋은지 말도 못합니다. 예. 근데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사실 의외로 굉장히 지금도 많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 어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씀을 통해서보다는 어떤 느낌, 감정, 꿈, 어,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음? 어, 몸에서 일어나는 어떤 뭐, 뭐 몸의 어떤 경련, 뭐, 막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환상, 아, 막 그런 걸 추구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추구하니까 결국 마귀가 어, 속이기 쉽고 그런 사악한, 예, 그릇된, 거짓된 그 사기꾼들이 그런 사람들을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결국 그들을 어, 잘못된 길로 계속 인도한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축사도 다뤄야 됩니다. 축사, 축사, 축사는 이제 말 그, 그러니까 귀신을 쫓고 악한 영을 쫓는 거예요. 사실 우리 기독교도 어, 뭐 귀신을 쫓는 게 우리 기독교에서도 사실은 뭐, 어, 중요한 일이긴 해요. 다만 이제 이 축사라는 것도 보, 지금 보통 보니까 축사하는 사람들 보니까 이 사람들도 역시 말씀하고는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 축사한다고 무슨 뭐, 여러분 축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하신 그 축사를 어, 마치 그게 오늘날에도 어, 목회자들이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 이런 생각을 하는 목회자들 보면 있어요. 축사 사역자들이 보면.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축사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어, 우리 예수님조차도 이건 기도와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 또 사도들도 어, 그 신약 성경에 보면은 사도들이 뭐 이렇게 축사를 막 많이 한 그런 내용 별로 없어요. 물론 기록되지 않았으니까 분명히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과 같이 귀신을 많이 쫓고 그랬, 분명히 그랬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에, 결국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가장 강조한 게 뭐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그게 마귀와 귀신을 쫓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예수님 믿으면 그는 이제 마귀의 노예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런데 이제 물론 귀신이 들려서 그 귀신을 쫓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한 축사 사역이 필요한 것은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이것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우리가 예수님이나 예수님과 같이 그런 그 어떤 축사의 능력을 갖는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데 뭐 사도들은 또 예수님께로부터 그런 악한 귀신을 쫓는 권세를 또 직접적으로 부여받았죠. 그러나 목회자들은 목회자들, 그 이, 이제 목회자들의 주 사명이 뭐냐? 목회자들의 주 사명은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이제 뭐 어떤 귀신, 악한 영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일이 있을 때 그 목회자가 평소에 늘 기도, 많은 기도로 어 그가 어 어떤 뭐 사역을 하는 사람이라면 뭐 특별한 뭐 무슨 축사 사역이니 뭐니 이런 거 뭐 하면서 이렇게 뭐 귀신 쫓는 퍼포먼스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요. 문제는 축사 사역자들이 가만히 보면 전부 다 쇼예요, 쇼. 이것들은 지들도 그런 거 할 줄도 모르면서 어디서 어 그런 걸 그냥 보고 배워서 그냥 어 그냥 쇼하는 거예요, 쇼. 어 그래서 입으로 뭐 마귀야 나가라, 뭐 귀신아 나가라. 예. 어떤 특히 그 보면은 외국계 뭐 저 아프리카나 뭐 이런 어디 저기 예? 제대로 그 뭐 좀 알지도 못하는 그런 그런 기독교라고 하는 토대도 별로 없는 그런 그 제삼 세계나 뭐 아프리카나 뭐 이런 데 있는 사역자들이 와가지고 뭐 귀신 쫓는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예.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기도에 예, 충실하고 아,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보고 배운, 또 하나님께서 또 경고하신 그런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잘 순종하고 따를 때 귀신의 역사는 사실 나타날 수가 없어요. 물론 어떤 특별한 경우는 있어요. 예, 여기서 특별한, 그러나 그 특별히 귀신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아무나 대놓고 뭐 축사한다고 뭐 사람 끌어들이고 쇼하고 축사 집회하는 그건 다 사기꾼입니다. 예, 누가 됐든 사기꾼이에요. 축사를 해준다고 집회를 하거나 사람들을 끌어모이거나 그 앞에서 뭐 공개적으로 축사한다고 뭐 사람 세워놓고 또 어, 그 대규모 인원을 앞에다 놓고 앞에서 어, 축사한다고 소리소리 고래고래 질러가면서 이상한 짓 하는 그 사기꾼들이라고요. 그런 거 딱 보면 저거 사기라는 생각이 왜 안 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나 사도들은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나 사도들이 축사를 할 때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지. 하나님의 그 능력의 나타남을 통해서 말씀의 그 능력과 말씀의 권능을 드러내기 위해서이지 축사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고요. 근데 이 축사하는 자들은 일단 말씀이 없어요. 교리도 없고 무식하고, 그러니까 축사 사역자들은 대부분 다 무식합니다. 그들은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한 게 분명해요. 그들은 그냥 어, 자신들도 알지 못하는, 음? 그냥 약간의 축사에 대한 약간의 보고 들은 그거 어디서 그냥 보고 들어갖고 그냥 흉내 내다 보니까 그냥 축사 사역을 통해서 마치 뭐 귀신이 나간 것처럼 그 꾸며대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그런 축사 사역에도 마귀가 어, 역사한다는 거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귀신을 쫓는 그 짓에, 그러한 행태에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귀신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예.
자, 이제 기독교가 보면은 그래요. 기독교가 정상적으로 어, 갈 때는 항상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보편적으로 기도와 말씀, 예배로 교훈, 가르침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자꾸 이탈될 때는 그 말씀을 제켜놓고 그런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제껴놓고 성령운동, 방언쇼, 통역, 어, 예언, 뭐 축사, 그러니까 그런 가시적, 그러니까 그런 뭔가 좀, 좀 극적인 것, 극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갈 때 그때 기독교가 잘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성경의 그 뭐 선지자들이나 예수님 또 사도들은 그때 하나님께서 그때 하나님의 특별한 아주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하나님의 그 가시적인 역사, 표적, 이적을 하나님이 내리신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완성되고 기록되고 난 이후에는 이제 그와 같은 것들은 줄어들고 그와 같은 것들은 극히 미미하고 어, 대신 대신 어때요? 아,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능력, 복음의 능력, 아, 그걸 통해서 성령의 에, 어떤 성령께서 진리로 말씀으로 사람을 회개시키고 거듭나고 중생케 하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사실 인간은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은 에, 사람은 종교적으로 뭔가 뭔가 굉장히 막 그 특별한 걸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기적도 보고 싶고 이적도 보고 싶고 천국도 보고 싶고 어, 뭐 예언 예언도 듣고 싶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싶고 어, 뭔가 막 그런 걸 원해요. 어, 뭐 또 뭐 방언을 통해서 막 어, 자기가 뭔가 막 대단한 기도를 하고 싶고. 근데 성경에서 우리가 어, 신약 성경에서 사도들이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아, 그와 같은 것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거니까 하나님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인위적으로 그것을 목적으로 추구할 때는 백 퍼센트 어, 그릇된 방향으로 빠진다는 걸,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어, 분명히 하나님의 엄청난 많은 역사와 이적이 있지만 대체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끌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끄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그래서 보내는 것이고, 어, 또 제사장들이 있는 것이고, 어, 또 사도들이 있는 것이고, 또 목회자가 있는 거예요. 예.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시려면 굳이 뭐, 어, 그런 사람, 그런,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뭐 하시고자 한다면 뭘 못하겠습니까? 응? 하늘, 하늘 전체에다가 그냥 아주, 어, 날마다 지옥과 천국을 그냥 보여주고 막, 어?
뭐 천사도 막 보게 만들고. 아 그러면은 뭐 하나님 얼마든지 믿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고자 한다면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는데, 왜 우리에게 말씀을 줘서 말씀을 통해서 교훈하시고 구원하시고 이끄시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언한다는 사람들, 축사한다는 사람들, 그 외에 뭐 여러 뭐 잡동사니 그 사기꾼들, 그러니까 사기꾼 사역자들이 너무 많다는 게 문제예요. 너무 이 사람들은 인간의 아까 그 종교적 뭔가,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뭔가 특별한 걸 원하는 그 심리를 잘 이용해서 어, 있지도 않은 거, 없는 거, 허공에다 대고 어, 말 같지 않은 말로 뭐 꿈 얘기하고 환상 얘기하고 뭐 예언을 얘기하고 방언 통변을 얘기하고 어떤 성령의 불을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어, 결국 기독교는 이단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단의 뿌리가 다 보면은 다 그런 것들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예언한다, 축사한다는 이 사기꾼들은 그냥 사기꾼이다 여겨요. 그 자들은 정말 사기꾼이에요. 그냥 그 자들의 입에서 하나님 나오고 예수님 나오고 그 자들의 입에서 굉장히 막 영적으로 신령한 말이 나온다고 해도 그건 사기꾼들이 전형적으로 쓰는 수법이니까 속지 말고 어, 제발 말씀으로 돌아오고 말씀 안에서 신앙을 어, 뿌리를 어, 내려야 된다는 거, 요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